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올랜도인버지니아 대기실입니다. 긴장 중이고요. 저랑 같이 공연할 버지니아 누구죠? <laughs> 그렇게 섹시하게 쳐다보는 그 렌즈 방향이. 오셨어요? 이런 느낌. 지금 이제 저녁 공연을 앞두고 있고요. 려원 언니는 낮공도 하고 오늘 종일반 하는 날입니다. 려원 배우님은 공연 전 루틴이 있으세요?
이 딱딱한 인터뷰는 뭐죠?
아니, 저 정말 궁금해요. 려원 배우님, 려원 배우님은 공연 전에 어떻게, 어떤 루틴으로 준비를 하시길래 매번 그렇게 공연이 완벽하신지 꿀팁이 있다면 전수 부탁드립니다. 공연할 때 떠시는 편인가요?
아, 저 엄청 떠는데 이제는 이거는 올랜도는 적응이 많이 돼가지고 어, 이거는 또 그리고 살짝 나른하게 들어가거든요, 캐릭터가.
음. 아, 맞죠, 맞죠. 버지니아.
그래서 어, 조금 괜찮아요. 그 떨려요?
저요?
응.
저는 빡 들어가가지고 좀 떨려요.
조금 떨려? 아까 이게 캐릭터 따라 또 달라.
왜냐면, 왜냐면 진짜 팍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. 팍 이렇게. 그럼 그렇게, 그게 뭐 팍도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.
아니 근데 팍이야.
그래서 거기가
앞에서 사람이 깔아줬으니까 내가 좀 멋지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 어떤 부담감.
맞아, 맞아.
내가 그래가지고 그래.
나를, 나를 멋지게 소개해주니까.
네?
어, 지금 question, 오늘 마테는 뭐, 무엇인가요? <laughs> 오늘 마테 물어봐서 대답해주고 이어갈게요. 뭐 하실 거죠?
안 할 건데요?
왜요? 해요! 같이 해요.
어, 왜 땡깡이야?
같이 해줘.
뭐?
뭐하지? 노라우스? 그래. 하자. 그래. 그걸 다 해준다 그래.
안 할 거였으니까.
아, 그러면 <laughs> 노라우스 할게요, 저만.
<laughs>
네. 언니는 유독 신경 쓰이는 뭔가 긴장, 긴장되는, 집중되는 장면이 있으신가요?
유족. 이거 이거야? 아, 씨, 말 안 할 거야.
올랜도에서. 음.
말하면 거기가 더 신경 쓰이잖아.
아, 그래, 그럼 비밀이야.
어, 그거 왜 자꾸 발라먹는 거예요?
뭔지 뭐가 맛있어. <laughs> 뭐야?
<laughs> 그냥 기름 아니겠지?
올리브유인가 그냥?
몰라. <laughs> 자꾸 벅벅 발라먹어가지고.
<laughs> 나 왜? 맛있다. 어, 그럼 가야성인가?
깨끗해, 깨끗해.
네, 여기 저희 무대고요. <laughs> 와! 짠! 이렇게 아름다운 서재 영상이 뜨고요. 퀵 체인지를 하고 돌아, 들어오는 커튼입니다.
정말 바빠요. 왜냐면 여기서 올랜도 이렇게 하고 빡 꺼지면 일로 뛰어들어가서 검을 들이고 옷을 벗고 그 다음에 이거 멜빵 내리고 바지 벗고 그 다음에 올랜도 셔츠 벗고 어?
나 여기 왔다.
<laughs> 좀 기다리세요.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옷을 다 입고 이 문으로 달려나가거든요.
자기야, 나 결혼 기다리는 거 싫어해.
여기 우리 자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노라우스 주세요.
자기야, 나 기다리는 거 싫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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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감아봐요.
아, 왜요?
우리 천, 천국에 있는 것 같아. <laughs> 하얗지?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어요.
어디야?
내가 아주 어릴 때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던 성이에요.
어? 성에 살았어요?
네, 사실 저
왕자거든요. 뭐 어쩐지.
어때요? 좀 끌려요? 놀하우스 내겐 집 이상의 의미가 있죠. 놀하우스 수많은 방마다의 조각과 그림들 촛대를 들고 거닐며 내겐 집 이상의 의미가 있죠. 이제는 빼앗긴 다시 되찾아야
다시 되찾아야.
감사합니다.
우리 얼굴 나왔어?
감사합니다.
목 잘, 잘린 거 아니야?
나온 것 같아. 아, 마지막에 반지를
뺏었어야 되는데?
<laughs> 뺏었어야 했는데 <laughs> 다시 되찾아야.
<laughs> 동기를 잃었다고 하다니. 내 반지를 빼앗아 가려고 했어.
아무튼 그래서 자, 여기 이제 무대 백스테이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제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찬란하게 빛나는 황금색 옷 보이시죠? 이거 바로 우리 해리 대공의 옷입니다. 어, 이거는 우리 첫 만남 때 버지니아가 입고 오는 옷이네요. 아주 귀엽죠? 촌스러운 옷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걸 입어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촌스러워지지가 않아요, 우리 버지니아들. 그리고 이거, 어! 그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거 김편지 때 버지니아가 입는 옷인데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, 색깔이. 넘어오면 이제, 어, 올랜도의 최고의 남자 의상이 보이네요. 붉은색 반짝반짝한 어, 이렇게 보-, 자수 디테일과 비즈 디테일이 너무 빨리 퀵하느라 못 봤는데 꽤나 섬세해요. 예뻐요. 저희의 페르시안 로브예요. 어때요? 화려하죠? 이게 이제 긴 편지 씬에서 버지니아와 편지를 주고받을 때 입는, 페르시아에 가 있을 때 입는 로브입니다. 이게 뭐지? 어! 이거 제가 제일 좋아, 제 베스트 의상입니다. 이거는 이제 소년 올랜도가 넘버, 첫 번째 넘버에서 여왕님 만나러 갈 때 입는 의상인데 이렇게 망토도 달려있거든요. 보이시려나? 그래서 일 번 넘버 끝나면 제일 먼저 이걸 벗고 칼을 들이고 여기 긴 의상이 있어요. 무게가 꽤 나가는데요. 진짜 까맣네. 이게 제가 키가 꽤 크거든요. 근데 여기서 시작해서 발등까지 다 덮어요. 그 굽이, 굽이 없으면 지금 땅에 끌려요. 이걸 입으면. 키가 커서 선생님께서 천을 많이 쓰셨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첫 번째 씬에는 반지를 안 끼고 나가서 비타로 퀵 체인지 할 때 반지를 꼭 껴야 돼요. 그리고 바로 여기 짠! 빛나는 보석, 어머 까맣게 보이네? 보석감. 꽤 무거워요. 이게 진짜, 이게 체감 이렇게 무거워요. 하지만 저희가 너무 멋지게 휘둘러서 무거운지 모르셨죠? 언니는 요즘 재밌는 게 뭐야?
나 지금 돈 쓰는 거.
오, 요즘 좀 장만 중이세요? 돈 쓰면서?
네, 지금 입주했거든요.
언제?
엊그저께 입주 청소했어. 근데 지금 나, 난 처음이라서 다 사야 돼서 집에 저 잘 수 없어, 아직. 침대고 뭐고 다 없어서.
아, 이거 밝혀줘도 되는 거야?
그래서 지금
언니 독립한 거? 어. 헉, 여러분, 려원 언니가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
네. 어른이야!
어른이야! 오늘 공연도 화이팅.
오 분 전.
저한테 뽀뽀했어요.
에테르.
에스, 진짜 이 악물고 이마만 찍어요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야, 날 봐. 아무튼 <clears throat> 저 이제 갑옷 입고 올랜도 공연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언니 안녕해줘. 안녕. 안녕.